래안법률사무소 김신우 변호사입니다. 우선 과분한 영광으로 알고요. 어, 이 상의 의미는 앞으로 국민의 기본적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변호사로서 최선을 다하라는 의미로 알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변호사로서 최선을 다하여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전태일 평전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책을 읽으면서 어, 좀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자기 몸을 바치는 젊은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아 어, 좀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다가 변호사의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의료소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민법은 이혼 방법으로 재판상 이혼, 협의상 이혼, 조정이혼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대법원에서는 귀책사유 있는 배우자는 상대방에 대하여 이혼 청구를 할 수 없다는 판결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혼인관계가 이미 파탄된 상황에서 혼인관계를 유지하게 하는 법원의 판결이 과연 타당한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의견이 있습니다. 앞으로 귀책사유 있는 배우자도 상대방에 대하여 이혼을 청구할 수 있다는 파탄주의로 우리 법원이 입장을 바꿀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의료소송의 경우에는 먼저 병원 측에 과실 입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의료사고가 발생했다고 판단되어지면 병원에 가서 진료기록 등, 진료기록 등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한변호사협회의 정책을 결정하는 대한변호사협회 대의원을 활동하고 있고, 변호사에게는 매년 이십 시간의 공익활동 의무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심사하는 서울지방변호사협회 공익활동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 국적의 조선족 교포가 근로자로서 공사 현장에서 근무하다가 콘크리트 못이 뛰어나와 왼쪽 눈에 맞는 사고를 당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이 사고로 인하여 천공성 각막 파열, 백내장 등의 상병으로 요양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분을 위하여 근로복지공단에 휴업급여를 신청한 사건과 요즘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 집단이 대포통장을 확보하기 위하여 대출이 어려운 분들을 기망하여 대출을 하신다고 사기를 치고 그 사람들의 통장을 범죄에 이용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자기 통장을 이용당한 피해자가 보이스피싱 범죄에 공범으로 조사를 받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변호인으로 도움을 준 사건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변호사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과거의 경우에는 의뢰인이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변호사가 좀 더 의뢰인에게 다가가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법률 도움이 필요한 분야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각 분야에 대해서 전문적 지식을 계속 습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저도 앞으로 의뢰인에게 다가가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제 분야에 대해서 법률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변호사로서 법률을 해석해서 의뢰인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법치주의 국가입니다. 따라서 모든 제도는 법에 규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모든 국민들이 더 나은 사회를 만-, 살기 위해서 필요한 제도, 법규를 제정하는 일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사회가 경쟁이 치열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속이고 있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최고의 권모술수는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서부터 진실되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변호사로서 진실되고 성실하게 의뢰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공감하며 언제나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는 김신우 변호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